모든 것을 이겨낸 욥의 노래. 옛날 옛적에 욥이라는 아주 착한 사람이 살았어요. 욥에게는 사랑스러운 가족과 수많은 양과 낙타가 있었답니다. 그는 매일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며 행복하게 살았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아주 무서운 폭풍이 몰아쳤어요. 욥의 집과 밭을 모두 휩쓸고 지나갔죠. 그의 소중한 양과 낙타들도 모두 흩어져 버렸어요. 설상가상으로 그의 사랑하는 아이들도 아주 먼 곳으로 떠나야만 했어요. 욥은 혼자 남게 되었고 너무나 슬펐답니다. 그뿐만이 아니었어요. 욥은 온몸이 아프기 시작했어요. 너무 아파서 밤에 잠도 잘 수 없었죠. 하나님, 왜 저에게 이런 힘든 일이 생기는 건가요? 욥은 눈물을 흘렸어요. 욥의 소식을 들은 세 명의 친구들이 찾아왔어요. 그들은 욥을 위로해 주려고 했지만 곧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. 욥, 네가 혹시 나쁜 짓을 해서 벌을 받는 게 아닐까? 욥은 고개를 저었어요. 아니야, 나는 나쁜 짓을 한 적이 없어. 하지만 너무 슬프고 모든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아. 욥은 친구들의 말을 듣는 것이 더 힘들었어요. 바로 그때 커다란 회오리 바람 속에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하나님은 욥을 꾸짖지 않으셨어요. 대신 부드럽게 말씀하셨죠. 욥아, 내가 만든 이 넓은 세상을 보아라. 밤하늘의 별을 수놓고 높은 산을 세운 것이 바로 나란다. 너는 이 모든 비밀을 다 아니? 욥은 깨달았어요. 자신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을 사랑으로 돌보고 계시다는 것을요. 하나님, 제가 어리석었어요. 이제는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을 믿을게요. 그 후 욥의 병은 깨끗이 나았어요. 멀리 떠났던 아이들도 돌아왔고 예전보다 두 배나 많은 양과 낙타를 갖게 되었답니다. 욥은 그 후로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어요.